Shall we have breakfast together?
여러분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유코봉입니다. 아, 아, 아. 아, 좋습니다. 오늘 어딜 가느냐? 오늘은요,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구독자분께서 도비도항의 훼미리좌대를 추천해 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몇 시에 나왔냐면은 네, 다섯 시 한 이십 분쯤 나왔어요. 근데 도착 시간이 일곱 시 십이 분. 차가 많아요, 근데. 요! 예! 자, 알아보니까 요즘 이쪽 삼길포나 도비도, 그러니까 당진권이 굉장히 수온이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안 좋다고 해요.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, 예, 파이팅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좌대 들어가서 뵐게요. 자, 이따 봐요! 야, 도비도항 도착했습니다. 물이 빠져서 저기 아래까지 내려가야 돼요. 이렇게 쭉 내려오시면은 여기 이렇게 패밀리호가 대기하고 있습니다. 해 뜨고 있고요. 야, 원줄 진짜 갈아야겠다. 큰일났다. 어, 입질, 입질. 아, 빠졌어. 어, 입질, 입질. 아, 빠졌어. 자, 다시. 자, 빙어 꺾여서.
입질, 입질. 아, 왔어요. 아, 또 첫수에 농어가 나오냐 나는? 응? 첫수에 농어가 나오냐? 어? 자, 농어 일로와. 아, 아가리부터 대가리부터 옳지. 자, 여러분들 첫수 농어 했어요. 첫수 농어. 나가 이 새끼야. <laughs> 배스 같은데요? <laughs> 얌전히 있어라. 일단 살짝 옆에 호지 한번 쑤시고. 예? 아, 유튜브요. 네. 유, 유코봉. 네, 유코봉이요. 아유, 감사합니다, 사장님. <laughs> 어, 우리 사장님 잡으셨어요. 우럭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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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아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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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아, 히트. 자, 히트. 우럭. 아, 빠졌다. 아.
아야야야야, 빠졌다 이씨.
자, 토독토독. 히트.
정확한 아웃이 물었죠. 빙어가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럼 와서 덥석 해줘야 되네. 덥석. 히트. 입질 엄청 예민해 정말. 어? 입질 엄청 예민해. 와, 설 걸렸다. 이건 뜰채 있어야 되는데. 그냥 해볼까? 아, 불안한데. 으사. 네. 자, 한 마리 잡고 입어한대요. 사 번 오지 가서 준비할게요. 입질이 엄청 예민해. 찌끄는 거 보셨죠? 찌가 떠올라. 퐁당잼. 그렇지. 오, 고기 옵니다. 오, 이거 한 번이야? 한 번인가 보네. 우럭들은 처음에 입어가 되면은 이렇게 그물을 타고 한 바퀴 돌면서 내려간대요. 그러니까 어디서 올지 모르는 거야 지금. 아유, 조사님 잡으셨고. 내 차례인데 이제. 내 차례인데 이제. 오, 여기저기 지금 막 나옵니다. 우럭. 왜 난 안 나와?
아니 그냥 줄만 그냥 줄만 줄만 잡고 땡겨.
자, 입질 왔어요. 야, 정말 예민하다 얘네 오늘. 응? 정말 예민해. 자, 여러분들 저는요, 어, 저도 밥 좀 먹을게요. 햇반 돌리고 컵라면 물 붓고 불곱창 데피고. 어, 그리고 이렇게 죽은 빙어 있잖아요. 죽은 빙어 이런 거 던져주면은 갈매기가 아주 잘 먹습니다. 야, 먹어라. 그렇지. 아주 잘 먹습니다. 여기 다섯 시간 낚시했고 <clears throat> 조과 보여드릴게요. 들어와서 잡은 농어 한 마리에 어, 우럭 다섯 마리. 어, 정교하게 가져가는 입질은 정말로 얘 누구야, 농어, 점농어 얘밖에 없었어요. 나머지 애들은 다 물고 있거나 찌를 올리거나 그렇게 해서 잡은 우럭인데, 음, 손질 맡기고 손질 되는 대로 오늘 낚시 여기서 마칠게요. 여러분들, 그리고 여기 훼미리 좌대는 손질비가 굉장히 쌉니다. 네, 우럭이 마리당 천 원이에요. 어, 요거 요거 이게 최고예요. 껍질 벗기는 거.
이야, 토끼 일로와. 옳지. 너무 이뻐. 네, 이렇게 해서 자, 오늘 아주 소중한 구독자님께서 추천해주신 이쪽 도비도항 훼미리좌대에서 한 다섯 시간 정도, 예, 낚시했고요. 음, 한 삼 주 전쯤에 제가 백년좌대에 갔을 때보다는 조황이 많이 안 좋아서 좀 아쉬운데, 어, 그래도 한 분이 여섯 마리 이상 잡으시는 분은 제가 딱 한 분 봤어요. 그래서 그나마 만족을 합니다. 아, 그리고 농어를 잡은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. 으쓱으쓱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요, 다음엔 또 어디가 될지 모르겠지만 항상 낚시터에서 뵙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유코봉이었습니다. 안녕!